안녕하세요. 야쏘니입니다. 오늘 저희 첫째 곰, 첫째 딸에 대해서 재밌는 에피소드 있어서 말씀드릴게요. 여보, 말해줘.
저희 딸이요? 빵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대학 가자마자 빵집에 아르바이트를 나갔습니다. 나갔다 돌아오는 길에 그 빵집에서 가져온 빵을 먹으면서 얘가 차를 탔더라고요. 그러면서 인스타그램에다 사진을 올렸어요. 오늘 파리바게뜨의 첫 출근이다. 그리고 퇴근길에 빵을 먹고 있다. 아, 행복해 하면서. 그리고 다음날 저희 와이프가 딸한테 전화했어요. 어떻게 아르바이트는 괜찮았냐고. 그랬더니 얘가 빵집 사장님이 사정이 생기셔서 자기가 출근 안 하게 됐다네요. 잘린 거죠, 우리가 봤을 때는. 근데 걔는 아직도 믿고 있어요. 빵집 사장님이 사정이 생겨서 자기를 못 쓰게 됐다는 거. 그래서 음, 우리 딸이 너무 느린 건 알았지만 그렇게 빨리 잘릴지는 몰랐네요.
저희 딸 곰탱이 맞죠? 눈치 없이 잘린 것도 모르고. 그래서 눈물에 마-, 빵을 먹는 곰탱이를 제가 만화로 그렸습니다. 그리고 저희 딸은 참고로 곱슬머리예요. 그래서 곰탱이 머리에 곱슬머리를 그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